뭐야, 포키짱 사결구독 고마워. 아니야, 포키짱은 바람 폈어. <laughs> 포키짱 바람 폈어. 포키짱 안 고마워. 뿡! 결혼했다고? 레전드구나, 포키짱. 됐어. 뭘 이혼이야. 이미 끝났어, 우리는. 차! 됐어. 맨날 나랑 논다더니 구라쟁이였어. 우린 the end야. <laughs> 우린 끝이야. 돌싱은 필요 없다 해요. 포키짱이 이렇게 바람둥이일 줄은 내 꿈에도 몰랐.
뭐 포키짱이 다른 여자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손도 잡고 다 하고 왔다고.
그래. 뭐 결혼식도 했다더만? 됐어. 실망이야. 이미 난 뭐 많은 소식을 들었어. 포키짱에게 실망했어? 흥. 결혼 안 했다고? 흥. 사실이야? 됐어. 포키짱을 미워하는 피아노. 포키짱을 미워하는 피아노를 쳐주겠어. 포키짱 미워, 포키짱 미워, 포키짱 미워, 포키짱 짱짱 미워, 포키짱 짱짱 미워, 포키짱 바보야, 포키짱 똥, 포키짱 바보, 포키짱 바보야, 완전 돌싱이야, 바보 똥똥똥똥 미워. 맹비난의 노래. 맹비난의 노래. 아우 더워. 여러분 저 물 좀 떠올게요. 포키짱 혼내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 어떻게 포키짱 갈 좀 했어요? <laughs> 포키짱 갈. <laughs> 됐어. 그래도 포키짱이 놀러왔으니까 포키짱이 나 처음 만났을 때 그 아지랑이 신청했었나? 아지랑이? 나는 지금 여기에 살아있어.
카가 꾼이래요.
나나.
전 용서했습니다.
너가 왜 용서해? 나예요. 내가 지금 <laughs> 당사자인데, 남이 용서하면 뭐해?